안녕하십니까, 손안티비입니다. 계절의 여왕 오월은 장미의 계절인데요. 곡성에서 열리는 세계 장미축제를 소개하겠습니다. 오월 이십일일부터 유월 육일까지 다양한 행사와 함께 열리니 구경하러 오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대한민국 최고의 장미공원을 목표로 천사 품종을 수집하여 칠만 오천 제곱미터의 부지에 독일, 프랑스, 영국 등 유럽의 우수한 장미 품종들을 식재하여 조성했습니다. 장미와 다양한 수목, 연못 등이 아름다운 경관을 이루고 있으며 그 밖에 분수, 미로원, 야외 공연장, 파고라 등 다양한 시설을 갖추고 있습니다. 축제 기간에 맞춰 아름답게 꾸며질 장미공원의 모습을 잠깐 구경해 보시겠습니다. 축제기간 곡성의 대표 먹거리로 강래호 셰프와 곡성군이 개발한 깨비정식도 드셔보시면 어떨까요? 곡성군의 특산품인 흑돼지 석쇠구이를 메인 요리로 석쇠구이의 은은한 불향과 어우러져 맛깔스럽습니다. 다음으로는 뚝방마켓에 대해서 소개하겠습니다. 뚝방마켓은 단순하게 사고 먹는 쇼핑의 개념을 뛰어넘어 문화가 되고 힐링할 수 있는 공간입니다. 매주 토요일 진행되는데 축제기간에 맞춰 일요일에도 열릴 예정입니다. 더불어 곡성군과 크라운해태가 함께하는 보면 생명이 생긴다는 견생조각전도 유월 십이일까지 진행되니 같이 구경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견생조각전의 작품을 구경해보겠습니다. 이 작품의 이름은 뭘까요? 코가 긴 코끼리가 아니고요. 꽃이 피는 따스한 봄날에 하나는 꽃을 들고 나아가는 꽃길이입니다. 사랑하는 사람에게 보석 지갑도 하나 선물해 주시고요. 가지고 가라고 했더니 마다고 하네요. 요즘 사람들의 특징 중 하나죠. 핸드폰 보는 이입니다. 대체 뭘 보고 있나 한번 가볼까요? 다양한 조각물들이 있어서 구경하시면 좋습니다.
어떤 것들을 쇼핑할 수 있는지 가보겠습니다.
네. 저는 도톰해서 또 안 깨지고.
곡성 세계 장미축제에 놀러오셔서 맛있는 깨비정식도 드시고 뚝방마켓에서 필요한 물건도 사시고 힐링하세요.